한번 큰 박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 시구 시타 전에 기아타이거즈 팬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오늘 기아가 굉장히 중요한 시합이라고 알고 있는데요. 어, 사 강 진출 오늘 칠 학년 일 반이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아 화이팅!
네, 네, 고맙습니다. 멋진 시구 시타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다 나왔다.
오늘 오 회 말에는 멋진 공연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폼은 좋은데? 네.
네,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기아타이거즈 선발 투수를 소개합니다.